대- 대각선. 아, 이게 에임 왜 이래. 바로 가능?
다 올렸어요? 뒤.
오 초 뒤 삼 번 안폭.
패턴 보고 가능.
삼 번 안폭.
다 올렸어요?
오. 사 번 안폭.
올리는 중. 올렸어요? 아, 어.
밑에 에테르 봐주고.
밑에 폭탄, 폭탄.
카운터 안 돼. 죽지 말기.
아, 씨.
일반 법.
일 번 안폭 던짐.
올리는 중.
음, 이 번 안폭.
올렸어요? 네.
이번에 보내야 된다. 나이스. 밑에 여섯 시. 아드 바로 안폭 내가 던짐. 진짜 찾기 나올 듯 잘하면. 계속 딜 박아봐. 아이, 스킬 쿨이 안 도냐. 주사위.
왼쪽. 중간.
어, 중간.
가운데 드시고 오른쪽.
넘었고.
올립니다.
안폭 삼 번. 카운터. 딜 하다가 가.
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오른쪽.
총핑. 각자 총 보고 있어. 하트. 반, 반대로 보고. 공놀이 나와. 어, 이거 씨발 맞아야 되는데? 나이스.
어, 맞아.
맞았다, 맞았다.
아, 역겹다.
뒤조심, 뒤조심.
쪽을 왜 쓰지?
공놀이 나와. 공 조심. 정면 조심. 아, 정면이 안전지역.
올릴게요, 이거.
어. 이 번 안폭, 이 번 안폭.
안폭은 누구죠? 올렸어요?
어, 칠 초예요. 각성기.
저 풀 버프 돼요?
음. 칠 초 있다.
넣어주시면 얘기해주세요.
올리는 중. 다 올렸어요.
아, 미친 개새끼. 오!
각성기 넣었어요.
못 감? 따로 올림. 이제 갈 때 됐어.
밑에 하트?
밀렸다, 딜. 이십 초 밀렸어. 괜찮아, 그래도.
안폭 이제 몇 개 있어요, 다?
나 다 썼어. 앞.
마우스 쪽을, 마우스를 그쪽을 두고 모션 취하면 돼. 네, 모션 해도 통과. 보기만 보면 되더라.
빨리 나와서 한 번 더 나올 수 있음. 긴장.
자, 죽지 말고 쭉 가자.
패턴 보고 올립니다. 오. 네. 가운데 궁극기 중.
쫄도 잡아주고.
올리는 중. 안폭 이을게요.
던져주고.
일반 버프.
뛰면 터뜨림.
그럼 올려줍니다.
아드 빨고.
암수 넣었어.
됐다. 신패턴.
게이지 확인.
클로버.
클로- 아, 스페이드.
페이드 여기.
클로버 위에 두 개.
일로 다, 와, 다 같이 와.
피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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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페이드 하나 어디. 다음 클로버.
오른, 오른쪽, 오른쪽. 네. 그 다음에 이거,
다 같이 와, 다 같이. 왜 자꾸 나야? 저기 조심.
이거, 이거.
계속 나네. 아야, 와, 일자, 일자, 일자 와. 피하고. 오케이.
끝!
집중.
한 오 초 뒤.
하드.
올리는 중. 올렸어요.
다음에
밑으로. 다이아.
다이아. 그냥 밑에 쓰면 돼. 머리를 돌리는 거. 드시면 돼. 클로버 가운데.
말해줘.
하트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비켜.
왼쪽.
그럼 궁극기 쓰는 중.
총. 아니, 아니, 총이 아니라. 나이스 궁극기.
이거 끝나고 패턴 보고 들어갈게요. 패턴 보는 중. 올리는 중.
아, 이거 조심해.
올렸어요.
턴.
죽지 마.
저 각성기 쿨 돌았어요.
패턴 보고 올려. 이 다음에 내려오면
아, 아 이게 이게 저 변신이요?
쫄저.
표식 확인해, 표식. 아,
오, 룰렛.
계속 해봐. 폭탄 나온다. 폭탄 바로 깨주고.
아, 나 물약이 없네.
폭탄, 폭탄. 폭탄 깨야 돼.
폭탄 깨줘. 그렇지.
물약이 없었어.
폭탄 또 나와. 다음,
그냥 끝까지 가봐도 되지 않을까?
크로바, 크로바. 밖으로 빠지고. 끝까지 가봐.
네.
버프 늡니다. 지금 안폭까지.
쫄이요?
오!
카운터 못 치고 비둘기.
이것도 다시 버프 넣는 중. Oh my god.
레이저. 클로바.
광폭까지 오십육 초. 풀버프 때 얘기해줘.
네. 한 오 초 뒤.
어?
박신했어.
올리는 중.
어?
올렸어요.
야, 이 각성기를 <laughs> 불을 세대 다 맞고.
괜찮?
어, 저 못 들어간디?
그럼 죽어야지.
아싸, 들어왔다.
니나바 한 대 갈기고 끝낼 수 있나?
광폭가 십칠 초. 아니, 아직 마지막 기록도 안 봤어. 딜 완전 부족해.
광폭
광폭? 삼십 초 택도 없어.
삼십 줄. 내가 살았으면 깼겠다.
<laughs>
아.
살았어도 택도 없는 딜이다.